자, 41번.
있으니까.
아마 내년에는 프로젝트 빔을 진짜 살 거야. 내년에.
진짜요?
내년에 살 거야. 올해까지 여기까지 더 살 게 없어서 이제 빔 사야지. 자, 41번 해볼게요. 41번은 지금 준선이 Y축인 포물선이 있대. 아, 준선이 Y축이 일단 포물선을 먼저 그려라. 포물선이 지금 이렇게 있대. 포물선이 있대요. 준선이 Y축이야. 그 다음에 지금 쌍곡선이 나왔는데 쌍곡선과 몇 점에서 만난대요? 두 점에서 만난대. 그러니까 얘가 지금 쌍곡선이 이렇게 돼서 이쪽에 있고 또 마찬가지 얘가 쌍곡선이 이쪽에 있는 거죠. 이렇게 있대. 그래서 만난 두 점이 A랑 B래요. 근데 이 쌍곡선의 방식은 있다 없다? 있대요. 어떻게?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밑에 있죠? 4a제곱 있고. 그런데 이놈의 포물선의 모아, 이 포물선의 초점과 쌍곡선의 한 꼭지점이 뭐한대? 일치한대. 그 얘기는 이 꼭지점은 얼만데? 2a, 얼마야? 0인데 이것은 이 포물선의 꼭지점하고 똑같더라. 아, 초점하고 똑같더라. 그런데 나와 있는 건 뭐니? 이 삼각형의 뭐? 넓이죠? 이거의 넓이가 얼마래? 16루트 3일 때 뭘 구할 거냐면 a제곱이 얼마인지 구하라는 얘기다. 그럼 느낌은 뭐니? 이거의 면적이 16루트 3이래. 나가 뭐 찾아야 돼? 결론 이 문제는 풀기 위해서는.
A.
자, A를 찾기 위해서 어떻게 하죠?
포물선의 방정식?
그죠? 포물선의 방식도 있고 결국에 이놈의 뭘 찾아요? 이놈의 좌표를 찾아야죠.
길이?
좌표만 찾으면 끝나겠죠? 좌표만 찾아라. 그 이놈의 좌표를 어떻게 찾냐? 넓이를 이용해서 찾아야 될 건데 결국 얘는 이 포물선하고 쌍곡선이 뭐하느냐 만나는 점이니까 포물선의 방정식 혹시 구할 수 있니? 있더라. 왜? 지금 준선이 얘라 그랬고 초점이 얘라 그랬습니다. 지금 얘는 평행 이동된 포물선이니까 결국에는 얘는 우리 항상 변하지 않는 게 뭐야? 여기서부터 여기 거리는 변한다 안 변한다? 안 변하고 얘가 아마 2P라고 했었죠. 2P. 그러니까 P가 지금 얼마인 상황이야? A인 상황이야. 따라서 원래 표준형은 얼마가 돼? Y제곱은 4AX가 되는데 그때 원래 초점은 A, 0인데 얘가 2A, 0이 됐으니까 얼마큼 평행 이동한 거야?
A.
A만큼 평행 이동한 거다. 그래서 얘가 이 포물선의 방정식. 따라서 얘와 얘를 연립을 하라는 거다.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연립을 하면 4a x 마이너스 a는 4a제곱이 되겠고, 그래봤더니 4a제곱이 뭐해? 날라가니까 이걸 x로만 묶으면 x 마이너스 4a는 빵이 되겠구나. 아, 그러니까 이놈의 x좌표가 4a가 되네. X가 4a면 여기다 집어넣어.
맞나? X가 4인가 맞나? X가 4이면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럼 Y도 나오겠죠. 아, 여기가 아니죠. 여기다 집어넣어야죠. 미쳤나봐. 평에다. 얼마야? 총 몇 A제곱이야? 12A제곱이 Y제곱이니까 얘가 2루트 3 A가 되겠구나. 얘는 또 어디 위에 점? 쌍곡선 위에 점. 따라서 아니죠. 쌍곡선 위에 점 당연하죠. 당연하죠. 계산하면. 그럼 뭐야? 이거 삼각형 면적이죠? 자, 삼각형의 면적 2분의 1에다가 4A 곱하기 뭐야? 2루트 3A를 곱하고 얘가 근데 몇 개 있는 거야? 두 개가 돼야죠. 얘 높이가 이거 두 배가 돼야 되니까 얘가 16루트 3이 되는 A를 구해주면 되겠다. 맞아. 이렇게 구하면. 그래서 이 문제는 뭐다? 이 포물선의 방정식을 구해줘야 된다. 이놈이 우리의 평행이동된 꼴이다. 그것만 알면 되겠죠. 그 다음 44번으로 넘어가네요. 44번. 44번은 일단은 타원이 있네요. 타원이 있어요. 이놈의 방정식이 16분의 x제곱 더하기 6분의 y제곱은 얼마인? 1인 타원의 방정식이 있고 요놈의 초점이 f고요. 여기가 f-가 있대. 자, 그랬을 때 물음에 답하래. 여기 타원이 2인데요. 여기에 서로 다른 n개 점이 있는데 이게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 P, K는 y좌표가 항상 뭐래? 양수야. 위쪽에만 있나 봐. 그런데 지금 뭐가 나왔냐? FPK. FPK 길이는 뭐냐면 자연수래. 자연수. 그런데 다 조건이 뭐니? 다 조건은 FPK 플러스 1과 FPK의 관계는 항상 얼마큼씩 차이 나냐면 1씩 차이가 난다라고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위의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최대값을 우리가 large m이라고 하자. 그랬을 때 이것을 구하래. 미안해, 내가 또 덥네. 1초 만에 더워져. 자, 그래서 뭘 구하래? 구하려는 건 이거 구하래. F-P1 더하기 F-P2 F 이거죠. 아, 이게 아니라 여기죠. 이렇게죠. 여기가 P2 그리고 더하기 점점점 마지막에 뭐냐면 F-PM 이거를 지금 이놈의 값을 구하래. 그럼 일단 드는 건 뭐냐면 여기 왜 뭐가 있다는 거야? 뭐가 있다? P1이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길이가 있을 건데 근데 얘 길이가 뭐래? 자연수래. 그럼 당연히 얼마부터 될 수가 있어? 이 길이는 1이 될 수가 있는 거죠, 당연히. 가장 짧은 거. 그럼 얼마가 될 수 있을까? 그 다음에 얼마? 2가 될 수 있네. 결론은 뭐냐면 얘가 최대 길이 얼마까지가 될 수 있는 자연수를 만족하냐? 그거 구하라는 거야. 그럼 뭐냐? 야, 봐봐. 여기 좌표가 얼마야? 4죠. 여기 얼마고? 마이너스 4야. 초점은 얼마니? 좌표가 루트 10,0이야. 그럼 여기가 이제 가장 쭉 이렇게 가면 이게 가장 긴 놈이 있을 거고 이게 P large M일 거라고.
이놈의 길이가 얼마일까? 이것만 구하시면 돼요. 맞잖아. 그럼 얘는 길이가 얼마냐? 결국에는 당연히 얘는 얘 길이보다는 뭐 할 거야? 얘 길이보다는 짧겠죠? 그럼 얘 길이는 얼마냐? 여기가 4고 여기가 얼마야? 루트 10이니까 이게 대략 얼마야? 7점 얼마죠? 그러니까 이 수는 얼마, 이 길이는 얼마가 돼야 돼? 최대 얼마가 될 수 있어? 7이 될 수가 있구나. 거죠. 그럼 결국에는 이 large M은 이 값이 얼마겠고 최대가 이것도 7이겠죠? 왜 P1이 1일 때가 1이니까 이렇게 되겠다. 그럼 얘가 여기 7인 거야. 근데 얘는 어떻게 구하냐? 얘는 결국에는 뭐야? 우리가 타원의 정의에 의해서 얘를 얘랑 연결하면 이 길이가 이거고 결국 얘랑 연결한 게 이 길이가 이건데 더한 건 항상 얼마를 일정하니까 8로 일정하니까 얘가 지금 얼마인 거고 얘가 7인 거고 마지막 놈이 얼마인? 1인. 그래서 이것들을 전부 다 더한 게 답이 되겠더라. 맞죠? 이러한 문제. 후딱후딱 진행할게요. 저 45번. 자, 45번은 다들 아마 뭐 풀어보서 알겠지만 기출 변형이죠. 뭐 45번이나 47번. 거기서 거기 문제인데 45번, 47번. 45번부터 해보자. 45번은 얘가 지금 이렇게 쌍곡선이 있어. 얘가 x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뭐냐면 얘가 쌍곡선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쌍곡선이 있어요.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그리고 3y제곱은 얼마냐면 1이라고 주어져 있어. 그런데 여기 위에 뭐가 있냐면 a가 있는데 a는 0, a야. 그 다음에 여기 위를 움직이는 점 P가 있고요. 그때 이 초점이 있어요. F와 여기가 F가 있는데 뭘 구할 거냐면 AP 더하기 F 이거의 무슨 값? 최소값이 8일 때 A가 얼마인지 구하래. 한번 보자. 어디냐면 얘랑 뭐죠? 얘랑 이거죠? 그래서 이놈의 최소값이 8일 때 저 A가 얼마인지 구하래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단은 우리가 보통 어떤 더한 거에 최대 최소를 구하는데 일직선상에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일직선상에 만들기가 이걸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마찬가지 정의를 활용해야 돼. 정의는 뭐야? 우리가 알고 있는 두 개 뭘 알고 있어? 차를 알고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정의 딱 하나입니다. PF랑 마이너스 PF- 차가 지금 얼마로 일정한 거죠? 2로 일정해. 그러니까 얘 대신에 집어넣어야죠. 얘 대신에 집어넣으면 얘가 AP 넘어갑니다. 그러면 여기가 더하기 PF- 더하기 얼마야? 얘가 8이라는 얘기랑 같은 얘기야. 그러면 결국엔 얘가 8이라는 것은 이거죠, 이거. 이거 두 개 더한 거에 최소값이 얼마가 돼? 6이 돼야 되니까 이 일직선 거리가 얼마가 돼야 된다는 거야? 6이 돼야겠다는 거죠. 그러면 내가 지금 알고 있는 것은 자, 여기가 얼마야?
이거 얼마니? 더한 거니까 2죠? 어? 여기가 6이라고. 그럼 여기가 얼마가 돼야 돼요? 루트 32. 아니, 루트 32가 우리가 A 값이 되겠더라. 그래서 그놈의 제곱값을 구하면 되겠죠. 기출 변형입니다. 이게 지금 이것은 기출 변형 문제다.
얘는 이렇게 가스레기를 많이 주는 거야. 한 군데 모아놔야 돼서.
자, 그 다음에 46번. 46번 못 풀었을 건데? 풀었니?
네.
그럴 리가 없는데, 이거 46번이 어려운데? 아.
네.
자, 46번. 자, 좌표를 풀지 말고 그냥 풀어볼게.
오, 뭐야, 왜 하나 생겼어요?
하나 빼줘요, 위에 거.
자, 보자. 지금 뭐가 있냐면, 지금 일단 쌍곡선이 있어요. 아, 포물선부터 그릴까요? 포물선이 y제곱은 얼마가 있냐면, y제곱은 여기가 4루트 5x가 있어요. 그다음 뭐가 있죠? 쌍곡선이 있어. 지금 쌍곡선이 이렇게 주어져 있다. 쌍곡선이 이렇게. 쌍곡선. 방정식은 뭐니? X제곱 마이너스 4분의 y제곱은 1인 쌍곡선의 방정식 주어져 있고, 그 다음에 나와 있는 게 뭐냐면 이놈의 초점이 있는데, 이놈의 초점 얼마야? 초점 얼마니? 구해보면 나오죠. 초점 얼마야? 얘기 안 하니? 그럼 뭐 어쩔 수 없죠. 뭐 얼마야 초점이?
루트
루트 5죠? 이게 루트 5, 0이 주어져 있어. 알겠지만 두 개가 뭐가 똑같니? 구해보면 초점이 뭐하니? 서로 같더라. 그랬을 때 우리가 지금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 F-도 여기 있는데, 여기 위에 점의 각이 뭐가 되도록? 각이 딱 뭐가 되도록? 직각이 되도록 A를 잡고, 그랬을 때 이것을 총 연장을 해서 이렇게 해서 만나는 점을 여기를 C, 여기를 뭐라 그러자? B라고 하자. 그랬을 때 뭘 구할 거냐면은 FC 길이와 FB 길이에 뭘 구하래? FC와 FB의 길이에 뭘 구하래? 나눈 거를 구하라는 거다. 맞죠? 그래서 FC랑 FB 길이. 그러면 이 문제는 우리가 만약에, 야, 지금 저희 이 B와 이 둘 다 어디 위에 점이니 얘는? 둘 다 어디 위에 점이야? 포물선 위의 점이니까 당연히 이 문제 우리가 요거의 요거 길이비는 포물선의 정의로 많이 풀어봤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정의로 풀어보려고 노력을 해야죠. 그러니까 이놈의 뭐 좌표를 구할 수도 있어. 뭐 직선만 적절하게 구해서 하지만 우리가 그래도 정의를 활용해서 푸는 방법을 좀 배워보자라는 거다. 일단은 뭐냐면 내가 정의니까 일단 뭐 해야 돼? 여기다가 준선 그려놓고 우리가 요렇게 수선의 발, 여기다 이제 수선의 발을 내려보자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가 지금 뭐야? B 다시고 여기가 C 다시인데. 야, 그럼 이렇게 할게. 여기 길이 선생님은 A라 그럴게. 여기 길이를 B라 그러자. 여기 길이가 뭐가 되는 거고 마찬가지. A고 여기가 뭐가 되는 거죠? B가 되는 거야. 맞죠? 우리 요 사실밖에 몰라. 그런데 우리가 또 여기가 뭐래? 직각삼각형이죠? 그럼 우리 뭘 알고 있냐면 여기 길이 얼마야? 2루트 5고, 알겠지만 요 놈과 요 놈의 X랑 Y라고 하면 우리는 연립을 할 수가 있어. 맞죠? 뭘 연립해? 두 개를 뭐 한 거? 뺀 거는 얼마로 일정하냐면 2로 일정하고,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면 얘가 얼마가 돼야 돼? 20이 되는 거죠? 이거 찍으면 되죠? 4랑 얼마야? 2가 나온다. 따라서 얘가 지금 얼마고 4하고 얘가 얼마인 거야? 2인 거야. 그래서 아마 학생들이 어떻게 푼 사람도 있냐면 이 점을 직접 찾아서 이 직선을 구해서 교점을 찾은 사람도 있었을 거야.
아니요.
아? 그랬어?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야? 그러면 어떻게 했냐? 이렇게 하는 거야. 봐봐. 선생님, 보통 우리가 야, 포물선 나오면 늘상 쓰는 거 뭐 있니? 포물선 쓰면
순서.
정의 쓰는 것 중에 보조선 긋기 뭐 있었냐면 이런 거 있었어. 자, 여기서 여기다 몰래 수선에 발레 이런 거. 뭐가 보이냐? 자, 여기 길이 얼마야?
1마이너스
B-A야? 자, 뭐가 보이니? 요거 삼각형 보이니?
네.
요거 삼각형하고 여기 각이 같잖아? 여기랑? 직각이잖아? 여기 직각이잖아? 그러면 얘랑 뭐 한 거야? 서로 닮은 거야. 닮음. 맞니? 닮음 맞아요? 그러니까 뭐야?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랑 뭐 하겠어? 같다라는 거야. 그래서 A 더하기 B분의 B-A는 뭐가 되냐면 루트 5분의 얼마가 된다? 1이 된다. 이게 첫 번째 방법이고, 두 번째 방법 하나 더. 자, 내가 사다리꼴에서 알려준 거 기억나 안 나? 사다리꼴에서. 자, 옛날의 기억을 되새겨보자. 사다리꼴에서 여기와 이거 관계로 푸는 거, 그치? 네 분 기억나? 자, 기억나니? 이거의 길이는 뭐라고? 이놈의 길이는 2루트 5는 두 개를 뭐해? 더한 거 분의 크로스의 곱의 합이랑 같아. 뭐라고? 크로스 곱. 그래서 AB, AB 몇 AB? 2AB의 관계가 성립된다. 같은 결론이 나와, 해보면. 알았죠? 그래서 이것은 좀 알아두는 게 좋죠. 이거 기억나죠? 선생님이 분명히 그 사다리꼴에서 관계가 있다라 그랬어. 사다리꼴에서 이러한 사다리꼴에서 이렇게 나오면 여기 길이가 X고 여기가 M이고 여기가 N이고 여기가 A고 여기가 B가 있으면 이 X는 M 더하기 M분의 NA 더하기 MB라는 관계가 있다라고 얘기한 적 있죠. 맞니? 그래서 이제 그거를 활용해도 쉽게 구할 수 있는 문제다.
아니 쌤, 아무리 생일 선물 안 사왔다고 해도.
48번.
아, 그런 거였네.
자, 수능 때 1등급만 맞아. 그러면 그게 생일 선물이니까.
그러면 못 받겠네.
너무 과한데, 수업 연장으로 많이
자, y제곱은 4px고 여기에 뭐가 있어요? 초점이 있어요. F가 있대. 그 다음에 기울기가 뭐인? 양수인 게 이거랑 만나는 점을 여기를 A, 여기를 B라고 하자. 그랬을 때 뭐가 나왔냐면 이놈의 또 준선이 있겠죠. 준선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다 각각의 몰래 수선의 발, 여기를 D, 그리고 여기다가 수선의 발, 아, 여기 좀 떨어졌네. 수선의 발. 내린 것을 뭐라 그랬냐면 C라고 하자. 자, 그랬을 때 뭐가 나왔냐면 AC와 CD의 길이비가 1대 2일 때 뭘 구하래? 직선 AB의 기울기 구하라 문제다. 그런데 우리가 원래 풀었던 문제들 기억나니? 이거 원래 풀었던 문제들. 원래는 여기와 여기 길이비가 나오지 않았어. 맨날 어디 어디 나왔어? 여기와 여기에 뭐가 나왔어? 길이비 나와서 우리가 이거 기울기 구하라 문제가 있었어. 그런데 얘는 누구와? 얘랑 얘죠. 그럼 똑같습니다. 얘를 뭐라 그래? K라고 그러죠. 그럼 여기는 몇 K인 거야? 2K고. 자, 그래서 선생님이 늘상 쓰는 보조선 딱 하나야. 그럼 여기도 길이가 얼마야? 여기도. 근데 여기가 알아 몰라? 몰라. 맞니? 그러면 여기는 얼마야? 똑같이. 그럼 내가 늘상 쓰는 보조선 요거죠? 여기를 요렇게 요렇게 가자. 이렇게 가자는 거야. 그러면 여기가 얼마니? 여기가 얼마야? 2k-x가 될 거고 여기는 얼마니? K가 되겠네? 그러니까 뭐야? 이거분의 이거 구하면 끝나는 거 맞아? 그러니까 우리는 K와 X의 뭐만 찾으면 돼? 관계 뭐 쓰면 돼? 피타고라스 쓰면 끝나겠더라. 따라서 2k 더하기 x의 제곱은 2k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k제곱이겠고 k, 이 4k제곱 날라가고 x제곱 날라가고 4kx 마이너스 4kx 넘어가면 8kx가 k제곱이겠구나. 그래서 k를 하나 날리면 k는 8x가 되겠다. K가 8x인 거니까 여기다가 집어넣으면은 k가 8x래. 그럼 여기가 총 몇 x야? 15x가 되겠고 여기가 8x가 되겠다. 그래서 기울기는 15분의 8 얘가 딱 나오는 거다. 맞죠?